해주세요. 근데 뭔가 걸어가기에도 그렇게 가깝지 않고 차 타면 또 너무 가까운 그 거리에 숙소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방금 제가 빅 뉴스를 들었는데 제가 어제부터 여기 같이 따라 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 좀 뭔가 볼륨이 낮다고 생각을 했어요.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아씨, 못하겠어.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진짜 잘 쳤거든요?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안녕하십니까. 오늘 칠월 육일 토요일 여섯 시 오십팔 분 오늘의 아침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항상 여섯 시 되면 잠이 깨가지고 어제도 좀 늦게 잤는데 한국은 지금 저녁이겠네요.
의식이 깨어있다면 너는 패닉 상태에 빠져 극심한 고통. 뭐라고? 그럼 지금 나는 너의 내면이다.
어, 좋은 말이 적혀져 있네. 뭐라고? A beautiful day begins with a beautiful mindset. 이해하시죠? 알아서 잘 이해들 하시고.
너와 직접 이야기한 게 처음이다. 너의 진실이 있는 이곳에서 이야기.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터키 고기랑 야채.
결국 너랑 나랑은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어.
맛있습니다.
이걸 보고 해야
이게 아몬드 밀크랑 오트밀, 메이플 설탕, 소금, 시나몬.
겁먹지 마라. 여기가 어딘 알아보겠어?
아주 맛있습니다.
우리 집이니까.
이렇게.
내가 됐어. 맨날 맞고
아, 지난다.
계속 맞고 그러나 친구였어.
어디? 발바닥. 커피.
그냥 살고 싶어서 용기를 낸 날.
아, 밖에서 커피 너무 비싸서 못 사 먹겠어.
그날이야.
한 잔에 막 육천 원씩.
그런 나를 괴물처럼 바라봤어.
그래서 캡슐 커피를 사왔습니다. 음, 맛있구만. 아직 이렇게 찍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아마 점점 이제 좀 자연스러워질 겁니다.
라는 성역한 아 이거 도로에서 된 거예요. 그 망나니터라고 도로 쪽에서 활동하는 축구집단. 그 철이터하고 지류도 있어요.
오늘 일정.
이 철강과 섞여 있는 망나니트에서 철이터.
운동을 한 번 할지 두 번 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덟 시 반에, 아니 여덟 시에 가서 몸 풀고 하기로 했고, 운동 한 번 하고 밥 먹고 아마 섹션 투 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일단 다 챙겨 갑니다.
그 뒤로 지 고향에 뭐 남일공 했다 그래서 시비도 붙고 제 애들도 있는데 야.
하고 그리고 네 시에 그 카스트로랑 뭐 인터뷰한다 해가지고 요즘 그 유튜브에 올라오거든요. 선수들마다 게임즈 모든 선수들 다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오늘 네 시에 하기로 했고 아마 그거까지 하면 하루 끝.
우리 계획 차질 없는 거 맞죠?
그 사과는 달아?
응. 이게 뭐지?
어, 어, 아니, 혀. 오늘 먹은 거.
그건 혀요. 어제 먹은 것이 왜 엄청 나네? 어, 뭔 사과지?
이게 내가 고른 사과 같아.
그래?
그 옆쪽, 맨 오른쪽에 있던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비싼 게 더 맛없는데?
와, 개맛있는데?
진짜?
응.
맛있는 사과 사서 먹자.
어?
사과.
응,
아, 하나 남았네, 사과. 아, 그 붙어 있겠네.
응, 응.
사과에. 그건.
와, 진짜 맛있다. 어제 먹은 거 좀 사가지고.
탐색을 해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살짝 배부른데 뭐 꼭 먹어야겠습니다.
들어가니까 상당히 신중합니다. 이산치. 자, 사우스 센터한 이후에 안쪽으로 진입한 겁니다.
응.
네. 페인트. 오! 들어갑니다. 오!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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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습니다. 자, 그 이후에 두드려주는 장면들이 나오면서.
와, 어, 덥다. 와, 하늘. 진짜 이거 어떡해, 어떡하지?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집 앞 view. 여기는 혼다예요, 혼다. 일본 차를 많이 타더라고요. 여기가 저희 집. 있는 숙소고, 여기에 이렇게 많은 집이 있는데 우리밖에 안 사, 우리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야 생겨가지고 구글에도 주소가 없어요. 우버 탈 때도 여기 혼다로 찍고 여기 위로 올라와 주라고 얘기를 해야 합니다. 아는 영어들 다 총 출동해서 <laughs> 여기 위에까지 여기, 여기에 내려주십니다. 아, 날씨 진짜 좋다. 날씨가 진짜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이 집도 진짜 좋아요. 다 새 거예요, 새 거. 어제는 에어컨이 안 돼서 땀을 많이 흘렸는데 오늘은 에어컨이 잘 작동을 해가지고 아주 잘 잤습니다. 오, 더워. 태닝하기 좋다.
한 시간 하잖아? 그럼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월요일에 해야겠다. 같이 하자.
응. 오늘은 짐이 많아서 우버를 불렀습니다.
날씨가 아주.
저 혼자로 와?
네, 혼다로 와요. 일로, 일로 못 불러. <laughs> 어디로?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나?
따라와. 여기를 이렇게 가잡니다. 길이 없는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저, 저 뒤에 어디?
여기.
너 멀리 가나 그러면?
이번에 라임라잇. 라임라잇 신제품. 십 퍼센트 할인 코드 초이. 대문자 씨에이치오아이입니다. 사용 많이 해주세요. 해주, 해주세요. 근데 뭔가 걸어가기에도 그렇게 가깝지 않고 차 타면 또 너무 가까운 그 거리에 숙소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짐을 거기 다 그냥 가져다 두려고. 그러면 걸어다닐 때 편하니까, 가면 가방이 가벼우니까 그러려고 오늘 운동짐을 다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운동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 도착. Hi, good morning. Good, how are you?
Good. 이렇게 아니야? 어?
어,
잠겨있네. 여덟 시에 오라 하지 않았어? 아, 아니다. 웜업 하러.
응, 어, 바로. 아, 근데 뭐 우리가 일찍 온 거긴 해요. 아홉 시에 시작한다 했으니까. 아, 저기 비번을 몰라가지고 저기 짐을 두고 싶은데. 어?
유산소 끝! 매우 힘들었습니다. 한 몇 분 나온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이십, 딱 이십이 분 정도 나온 것 같긴 한데 몽롱합니다. 지금 한국 새벽이라서 아직 시차 적응이 된 줄 알았는데 잘 안 되네요. 이제 클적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이제 클적 마무리했고 원래 무게가 조금 더 높은데 저는 허리 삐끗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좀 무서워서 무게를 낮췄는데 생각보다 허리가 괜찮아서 원래 무게로 <laughs> 해도 될 뻔했습니다. 아무튼 이제 클적까지 끝냈고 아마 이제 밥 먹고 쉬다가 세션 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세션 원 끝나고 여기 운동하는데 바로 옆에 이게 있습니다. 이게 ice plunge라고 냉탕 들어가보겠습니다. 와, 존나 차가워.
그냥 안에가 차가워?
아, 아, 이거 개 차가워. 와, 이거 너무 차가워. 아려요. 아씨, 못 참겠어. 저 진짜 잘 참거든요? 여기 물 없어요.
어, 야. 좋은데?
일 분씩 왔다 갔다 할까요?
그래, 너 했어? 나 한다.
저 했어요. 저 사십, 삼십 초도 안 했어요.
어! 일 분 못해.
일 분 시작할게요.
아, 일 분 못해. 승아.
잠깐만, 잠깐만.
으아!
이게 아려요. 너무 차가워가지고. 좀만 있으면 아린다? 이것도 훈련이다.
일 분 하는 거 아니야? 아닌 거 아니야?
원래 한 십 분 해야 돼. 아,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차가워. 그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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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좀 하면 안 돼?
여기, 여기, 여기로 가, 일로 가. 물 떨어져.
아, 아, 너 잘 참는다.
근데 이게 손 발을 빼면 좀 더 괜찮아.
아, 그래?
아,
나와.
이거 진짜 차가워요. 제가 저는 진짜 잘 참거든요?
나도.
근데 이건 진짜 못 참아요. 몇, 몇 도야 이게? 이거 F, 이거 화씨인가 섭씨인가? 화씨인가? 오, 오리다, 오리. 아, 저희가 마지막. 아.
아, 아닌가?
아, 진짜 운동보다 더 힘들다. 이게 아려요. 지금 감각이, 감각이 없어. 옷 갈아입고 점심 먹고 두 시간 뒤에 세션 투 한다 해가지고. 그리고 또 수건은 브이에스 회원분이 선물해주신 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 감사합니다. 완전 만족 중.
운동보다 더 힘들어.
아, 아 진짜 운동보다 더 힘들다. <laughs> 점심 김 여기 전자레인지에 밥 돌리고 있습니다. 아까 칠 도, 칠 도.
칠 도? 와.
아까 사십육인가 사십칠 적혀 있었는데 칠 도네요. 칠 점 칠. 네, 이제 세션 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OD는 Let's go.
When I close my eyes, I can almost see it. When I take a breath, you fill up my lungs. And if my mind worked backwards just for a minute, mm, I'd hold on to you before the memory's gone. I remember you, you lift my spirit. With you high is all I'm feeling. Remember how we felt alive. I remember you, you make me stronger. Can't go without it much longer. Remember, remember, I remember you. You lift my spirit. With you high is all I'm feeling. Remember how we felt alive. I remember you. You make me stronger. Can't go without it much longer. Remember, remember.
십삼 분 이십사 초 걸렸어. 아, 어깨 앞쪽이 엄청 터져. 가슴이. 오늘 토요일 지금 몇 시야? 한 시 반. 아무도 없습니다. 원래 닫는 시간인데 선수들한테는 이렇게 개방을 해줘가지고. 그리고 방금 제가 빅 뉴스를 들었는데 로만이 여기서 운동을 하는데 내년에 아시아에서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본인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근데 로마는 진짜 다른 인종 같아. 진짜 와. 아, 같은 WOD를 하는데 다 unbroken을 하더라고. 지금 이제 오늘 운동 다 마무리 됐고, 네, 스트레칭하고 네 시에 데이브 카스트로랑 인터뷰 있어가지고 아마 집 가서 밥 먹고 인터뷰하고 아마 그렇게 하면 하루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장 볼 것도 없어가지고 집에서 그냥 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은 아, 오전에 수영하고 쉬다가 오후에 뭐 이엠오엠 훈련한다고 하더라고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부터 여기 같이 따라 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 좀 뭔가 볼륨이 낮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이번 주 deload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한테도 잘 된 것 같고 제 나머지 사 주 동안 엄청 힘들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청 빡세다고. <laughs> 잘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최대한 열심히 찍어보려고 하고 있는데 잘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피디님 잘 부탁드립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네, 그래서 아마 오늘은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마무리 될 것 같고 좀 이따가 아마 집 가면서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도로 한가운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살살 걸어가고 있습니다. 좁아요. 저기 집 모여있는데 우리가 우리 집이에요. 엄청 가까워요. 메이햄이랑.
아니, 주소를 빨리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구글 맵에 없어.
혼다 없었어, 뭐 어떡해. 근데 그 에어비앤비 사람도 혼다를 알려주지 좀.
땀 뻘뻘 흘리면서 <laughs> 땀 뻘뻘 흘리면서 집 도착.
아, 뻘뻘.
지금 옷이 거의 다 젖었습니다.
샤워링 스타일. <laughs> 뻘뻘. <laughs> 뻘뻘.
신났구만.
Yes! 이제 쉴 수 있다니. 어제 너무 늦게 왔어.
어, 맞아. 이게 노을이 너무 이뻐서 사실 시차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좀 졸았어요. 눈 떠보니까 제가 자고 있더라고요. 소파에서. 브이로그 이렇게 마무리될 것 같고 아직 시차 적응이 힘드네요. 그래도 어떻게 잘 이겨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